주변에 보면 낚시를 하지만 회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 혹은 안 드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조차도 정말 좋아하는 것이 바로 두 종류, 즉 오징어, 문어인데 오히려 싫어하는 사람을 보기 힘들 정도로 대부분 좋아하죠. 그래서 오늘은 그 맛있는 두 종류 중에서도 문어를 잡아서 먹어볼까 합니다. 어쨌든 문어가 가장 쉽고 많이 잡히는 건 금어기가 풀린 날입니다. 이날을 기점으로 며칠 동안 엄청나게 많은 문어가 쏟아져 나옵니다. 그러고는 점점 적게 잡히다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그 후에 한 달이나 지날까요? 추가적인 산란으로 태어난 작은 개체들이 잡히기 시작하면서 가을과 함께 마리수는 줄어들지만 씨알은 점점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무엇이냐면 <clears throat> 작은 문어는 살려주자는 것입니다. 대가리가 골프공, 탁구공 아니면 메추리알, 사람마다 기준은 다르겠지만 너무 작은 건 살려주던지 그게 안 되면 좀 적게 잡던지 하면 분명히 우리 모두 행복할 겁니다. 그냥 이 이야기가 하고 싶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낚시한 기록파입니다. 오랜만에 피어 낚시 왔어요. 문어 잡으려면 와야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형님, 뭐 300원, 500원, 35호, 35호네. 야광 테이프. 아, 이게 문어가 딱 그림이 그려져 있네.
써보십시오.
요거야.
예.
아,
점장님이 초이스한 도래랑 다 돼 있는 거예요.
아, 이게 그러면은 3개짜리가 돼 있는 게.
예, 도래하고 이렇게 있고 여기서 원줄
아, 알겠습니다. 맞네. 아, 진짜 많이 갖다 놓으시네.
잡아놨습니다.
그러니까요. 와.
바로바로 300원.
고맙습니다, 사장님. 아, 문어 아이템도 다 챙겼으니까 가봅시다. 형님 몇 마리 목표?
아, 저는 10마리 먹습니다.
10마리. 아, 설렌다. 저는 처음이라서 너무 설레네 오늘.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삼천포 팔포항입니다. 뭐 사실 문어 낚시의 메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 피싱 스토리. 와, 여러분 너무 미끄럽다. 오늘 시작부터 이상하다. 1번.
1번, 2번.
자, 오늘 여기. 자, 오늘은 스페셜 타코 웨이브. 그렇네. 자리 좋네. 앞이 좋지. 모든 조건은 완벽하게 갖춰졌어. 됐습니다. 오늘 채비는 <laughs> 요 귀엽게 생긴 요거하고 요걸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원줄은 2호입니다. 2호. 저는 자, 사량도입니다. 사량도를 <laughs> 제가 최근에 사량도를 못 왔는데 이렇게 아주 사량도를 다 오네요. 화도 같기도 하고.
자, 배들 지나가니까 파도 칠 겁니다. 꼭 잡고 계십시오. 자, 첫수 올라옵니다. 선수 H.
아따 미끌림 심하네.
오케이.
<laughs> 축하드립니다. 히트.
오케이.
아씨, 뭐고 이거.
아, 축하드립니다.
와, 진짜 크네.
아이고, 사이좋게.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와, 얼마나 큰가 손에서 안 떨어진다. 와.
자, 하나씩.
점프한대. 와. 2025년 <laughs> 첫 번째 문어 선상 낚시. 아, 호되게 혼나고 갑니다, 여러분. 이대로 끝낼 수 없어요. 끝낼 수 없어.
사람이 안 보인다, 저거 때문에.
자, 여기는 장목입니다. 사량도로 갔죠. 사량도에서 꽝을 치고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페라리가 우리.
<laughs> 어? 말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았노? 아니, 우리 집사람하고 낚시하던 데인데 요래 됐겠네. 자, 여기는 칠천도입니다, 여러분. 칠천도 송포에 칠천도 선외기죠. 작년부터 영업한. 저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올해 처음 왔습니다. 문어 잡아서 먹으려고. 또 선외기를 타고 오늘 페라리.
페라리라 그런지 엔진이 다르다잉?
이제 <laughs> 여기서 문어 잡아서 한 끼 해야죠.
너무 좋은데 이
시간은 짧아요, 낚시 시간은. 왜냐면은 애 학교 보내고 오다 보니까 뭐 그래도 잡힐라 치면 <laughs> 안 잡히겠습니까? 해봅시다. 문어 낚싯대 준비.
커플 낚싯대요.
타코 웨이브 150H, 180H. 와, 다 배트 나오니까 억수 덥네. 한 20호 정도를 하면 어떨까 생각이 되네요.
나의 one pick.
일단은 밑에 줄이 있잖아. 이 굴 넘기면 안 돼.
어, 어.
당연히 걸리겠지.
아, 그렇지. 어,
자, 내릴 때는 여기를 누르면 돼.
어, 응, 응.
아, 해봤지? 주꾸미 할 때. 이렇게 살 손을 싹 올리고 있어.
어느 순간 멈춰지면, 응,
바닥에 찍었거든. 그럼 이걸 돌리도 되고 이걸 눌러도 되고 이걸 눌러도 되고 올라탈 거야.
응, 어,
근데 이랬는데 이게 안 올라오잖아. 똑같은 힘으로. 그러면 그때는 그러면 그때는 살 감고 이거를 그냥 치지 말고 여기서부터 이까지, 네 눈높이 이까지 들어 올린다 생각해.
응, 어, 어.
그리고 쉬지 말고 그냥 그때는 감아.
아, 왜 치면 안 돼?
문어는 살이 두껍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잘 안 박힐 때도 있어. 끝까지 쭉 올려서 깊게 쑥 박히게 살에.
음, 아,
알겠지?
요 뺑 돌아가면 앞으로 걸어가도 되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 해보자고. 저도 해봅시다. 배가 물이 오면 살짝 앉아라 그래. 꿀렁대니까. 저 선장님이 요 하는 거 보니까 요 포인트는 맞다. 저런 사람들은 잘 아는 사람들이거든. 여기 칠천도는 뭐 어쨌든 배들이 다 핸들이고 이래서 하기에 어려움은 없어요. 저는 요거 요거 해볼까요? 자, 디테일하게 찔러보고 이동합시다. 빠르게 빠르게. 바람이 안 부니까 덥네. 이래 이동할게. 걸렸나? 아, 터졌다. 아씨. <laughs> 뭐에 걸렸지? 대단하다. 그 걸린 거 없는데서 어째 그 걸렸지? 삑! 삑도 안 했는데 내라 삐네. 와, 비매너. 그래요. 이게 안 물어주면 참 무료한 낚시가 문어 낚시입니다. 하지만 잡으면 또 한 마리의 기쁨도 물론 크기는 큰데 이거 벌겋다. 선풍기 갖고 올걸. 아. 여기서 이제 하고, 여기서는 밥도 먹고, 그러고 이제 저 다른 어장으로 가자고. 밥 먹자.
우린 그 꽝을 사랑했고, 우린 늘 그 꽝을 즐겼고.
아, 매봐. 놓지 않는. 밥물 할 때 공부하고. 와, 진짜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입질이 없노? 참 희한하다 진짜. 어렵네. 아, 어디로 가야 되노? 아, 어디로 가야 돼요? 삐 그런 거 없어요, 사모님.
아까 니 반대로 가라, 얘가.
아니, <laughs> 저하고 똑같지?
아, 그래?
우리 절로 갈 거야. 저기 저 흰 부자 있지? 그러니까 이거 어디로 가노, 어디로 가노, 어디로 가노?
원래 한손 요래, 요래, 요래.
요거 잡고 돌려봐라, 그러면.
요래, 요래. 요래.
에헤이.
야, 그래도 어부의 딸이라서 그런지 배가 편네. 배는 차선 안 지켜야 된다, 이가.
그렇지.
요래 계속 달리면서 드라이브를 하고 시원한 바람이나 쐬고 싶하다.
아, 사라비야. 오케이. 와, 이것도 기술이라고 잘한대, 하면 자꾸 하니까.
색동도 오빠 문어가 좋아하나?
색동 좋아하지, 문어.
또 온다.
잡았다. 오빠 나 잡았다.
빨리 계속 가, 계속. 쉬지 않고 가마. 어? 그렇지. 이야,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이야, 잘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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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박았나? 와, 이씨.
와, 색동이 물었지 봐라.
요 있었네.
색동이 물었지.
색도, 색도. 와, 와, 뽑아 말래?
오.
우와. 야, 빨간색이 있었네, 그래도.
빨간색 있다.
요 빨간색에 사람들이 있는 이유가 있었네. 그런갑다. 어복이 있나 보다, 진짜로. 걸린 느낌이 들드지?
어.
그래서 걷어 올렸지.
이렇게 했을 때 안 올라오니까.
야, 오늘도 우리 와이프 때문에 함께 하겠네요, 여러분.
배 둘이 탔는데 한 사람만 잡았어. 그럼 못 잡은 사람의 심정은 어떨까?
뭐, 대마리 잡고 말하는 것도 꼴랑 한 마리 더 잡고.
꼴랑을 지금 한 마리를 몇 시간째 하고 있었대.
와, 대단하긴 대단하다, 야.
그러니까 이때까지 진짜 저쪽에는 없었던 거야. 있으니까 잡아낸다 이거 봐라.
그지. 근데 내가 여기에 자리를 잘 잡았다 생각은 안 하나?
어, 그래. 그래, 잘했어.
우리 술 옮겨볼까, 또? 절로 가자, 절로.
왜? 쭉 잡았는데 왜?
또 앞에서.
어, 이거 조금 해보자.
아, 여기.
어,
좀 전에 한 마리 잡았어요. 그 다른 배들 요 다 있더라고요. 아, 하나만 주십시오.
얼음 하나만 주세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얼음을 줄까?
응. 얼음물 주는 선외기 되게 좋네. 어머. 아, 아이, 잘한다.
한 마리 잡고 먹는 게 맛있겠네.
그러니까 나는 이제 뭐, 없다. 그래서 너는 목숨, 나는 레저. 어쨌든 내 오빠 손맛 보여주게 하고 싶으니까.
와, 이리 어렵노, 문어.
우리 엄마한테 전화하고 싶네.
선외기는 결국 문어는 최소한 다른 배들이 많은 곳으로, 그죠? 그게 답이에요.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는 안 된다. 이거 알지? 그렇지. 크다. 와, 크다. 꿀렁꿀렁 한다. 크다.
오.
맞지? 맞지?
오빠 봐봐요. 수박하고.
있으면 잡는다, 이거. <laughs>
좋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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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단다.
입질 하더라. 날개짓을 하네. 에휴, 에휴, 반갑대요. 이 입질을 하네. 확실히 큰 거는. 그 모드 때도 느꼈지만 좀 살짝 쭉쭉해.
어떻게 입질을 하는데, 걔들은?
이같이 쫓겨난 거 잡은 사람들은 이해를 잘 못하니라. 안으로 또 들어갈까?
이렇게 바람이 불고 또 운전에 좀 미숙하고 이럴 때는 그냥 저희처럼 메어 놓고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해가지고 요 사방으로 좀 찔러보고, 그리고 이 사정 거리 안에 물론 운전을 되게 잘 하시는 분들이고 하면은 더 좋겠지만 그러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와, 뭐고? 아, 느껴낸다 이가 자기야. 이봐라, 이런 거. 굴껍데기 느끼잖아.
오전에는 빨간 부자, 오후에는 검은 부자.
그런가?
우리가 반대로 하고 있는 거야, 알고 보면.
그러게. 가야겠습니다, 여러분. 날이 갑자기 안 좋아지네요. 바람도 불고. 한 마리 더 잡고 싶은데 사이좋게 한 마리씩 하고 내 정리활동 한번 해라.
이름 바꿔놔.
자, 여러분 오늘 여기 칠천도 처음 와봤습니다. 칠천도 선외기 와서 문어낚시 왔는데 근데 여기에 다른 배들이 있더라고요. 우리 하고 있는 쪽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보니까 여기서 나왔습니다. 아마 오전에 여기서 했으면은 한두 마리 정도는 혹시나 더 잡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는데, 뭐 어쨌든 뭐 와이프하고 저하고 그래도 사이즈 나쁘지 않아. 이거 보세요. 사량도에서 잡았던 거 생각하면은 훨씬 사이즈 좋습니다. 이제 아마 칠천도도 시즌이 곧 시작되는 것 같거든요. 무늬오징어 얼굴도 보인다고 하던데 사실은 저희는 너무 늦게 왔어요. 10시부터 낚시 시작했거든요. 원래 동틀 때 선외기를 나올 수 있는데 딸의 학교 보내고 오다 보니까 한 3시간, 4시간 정도는 낚시를 못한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더 빨리 오시면은 아마 저희보다는 훨씬 나은 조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얼른 가서 오늘도 맛있는 한 끼 해봅시다. 이 피곤하니까 이 피곤할 때는 문어 먹고 이 기력을 회복해야겠죠. 빨리 가보겠습니다. 페라리. 보노. 고생했다. 고생했다.
전후애가 또 생겼다. 우리가 또 잡혀서 이렇게 안아주고 해피엔딩이지, 안 잡혀서 봐라. 생판 남처럼 집에 간다. <laughs> 잡혀서니
남은 배려라도 하지. 남보다 못한 사이로 간다.
그래, 남보다 모난 사이로 간다. 남 앞에서 괜찮은 척을 하는데 우리 둘이서 갈 때는 괜찮은 척도 안 한다. 이거.
자, 그러면 문어 요리 해봅시다. 문어부터 한번 볼까요? 문어 두 마리 냉동실에 넣어놨었거든요. 아니 작다, 니가 잡은 게. 이거 내가 잡은 게 크게 크네 역시. 문어랑 요거랑 뭘 먹을까 고민을 했는데 지난번에 이벤트로 많은 도움을 주셨던 미루밭 냉면이랑 먹어보겠습니다. 아직까지 9월이 됐지만 날이 덥잖아요. 시원한 동치미 육수와 함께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그러고
내가 자리를 원래 그 자리에 있다가 살 비켜줬거든, 오빠 잡으라고.
자, 요 문어 가지고 할 요리는 두 가지입니다. 근데 좀 연하게 삶아야 돼요.
설탕 한 스푼, 또로록.
설탕. 됐다. 찬물에서부터 넣는 거야.
아, 진짜? 뜨신 물에 안 넣고.
이러면 조금씩 연해지는 거라. 조금씩 서서히 이렇게.
아, 바로 들어가 피나.
당연하지.
진짜 냉탕 온탕을 바로 목욕탕 이모들 같다.
요 녀석은 그거 무침, 문어 무침 할 거고요.
무침, 문어 무침.
요거는 제가 오래간만에 문어로 초밥 할 겁니다. 초밥. 안 될까?
있어.
그거용.
무침.
찹찹하네.
삶았는데도 이 정도 사이즈면 꽤 컸다는 거지.
응? 응?
아, 계란. 내가 잡은 문어라 더 맛있어 보이네. 니 잘 잡는다, 그지? 나는 아니, 그거 잘 안 나온 그 상황에서도 한 마리 잡아냈으니 잘 잡는 거지.
아니 한 마리 잡았다 이거. 아니 그렇긴 한데, 아니 결국 둘 다 한 마리인데 무슨. 초밥만 문어 초밥 좀 잘 썰어야 되거든. 와, 근데 이거 그러니까 굵어서.
다리가 제법 굵다, 얘. 어? 응, 응, 응.
먼저 초밥 만들어 놓고 볶음 해도 안 되나? 그래야 되잖아.
응. 그래야 되지.
야, 남는 거를 다 넣어버리면 되지 뭐.
아, 그래.
문어가 질기거든요. 사실은 초밥을 먹기에는. 여기다가 이렇게 지어볼까요? 밥이 확실히 식어야 돼요. 밥이 안 식으면 손에 달라붙거든.
응.
맛만 볼까요? 맛있겠죠? 문어 초밥, 다진 마늘 참기름 한 거. 냉면을 할 건데 냉면이 가장 중요. <laughs> 오. 아! 터졌다.
에이.
다시 해보자. 빨리 해볼까? 이제 됐네. 좀 빠르게 하니까 됐네. 자, 그러면 제가 하는 요리는 끝났고, 이제 나머지 요리는 이제 숙련자 저희 장모님 어머니한테 해달래야지. 아, 이거 냉면. 채 잘 쓰네.
아니, 여기다 내려놔. 우리 엄마 채 잘 쓴다.
어머니 채 잘 쓰네.
몰랐나? 몰라? 냉면 색깔이 달라 지금.
그래, 토마토까지 생각을 못했는데 우리는. 어머니도 뭐 좀 찍을 땐 좀 다르다. 어머니도.
아니다, 내는 이제 뭐 찍을 때는 안 찍을 때는 니어 먹고 음식 먹으면 안 먹고 막 그런 내는 막 쪽파 우리 집에
이거는 어머니가 한 40년째 해오고 있는 방식인가?
<laughs>
40년 더 되지 않을까?
사량도
물엿 없고 꿀.
입맛 보고 이제 꿀에 한 땀 깨나. 그 정도 이제 많이 다 먹네.
아지 엄마 반 넘게 남았는데.
<laughs> 완 늦게 남았구만.
<laughs> 반 넘게 남았.
뭐 한국에서 반푸 안 먹구만은. <laughs> 우리보다 많이 먹구만은.
양은 모릅니다.
눈 떼주고 <laughs> 하지 내는
그러니까 눈 떼줘. 소금 좀 들어가 있던 거예요.
소금 들어갔나?
넣고.
응. 많이 였고 그럼. 이거 비빔냉면에 이어 먹으면 된다 이거를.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초장을 넣는 거하고 다르다.
초장하고 또 달라. 응.
멋이.
맛있네.
좋아, 예, 좋아. 응, 맛있다.
이거 이제 새싹보리하고 시금치 가루가 첨가되어서 나온 거예요. 밀하고 쌀하고 거의 반반. 또 속에 부담이 없고 또 밀가루도 들어가 있으니까 또 쫄깃하고 식감이 좋고.
냉면 면은 오래 삶을 필요 없어요. 응, 오래 삶으면 오래 퍼지니까. 오, 양이 많아, 이 냉면이. 응.
푸짐해 이거 1인분 하면. 우와.
이거 엄마가 부으라 그럼.
됐지.
응. 이 정도는 거의.
두 개는 물, 두 개는 비빔.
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먹어봅시다.
지금까지 냉면 <laughs> 먹는 것 중에 제일 제대로 푸짐하게 먹네.
제일 원래 이래 먹어야 되는 낀갑다.
와, 진짜 맛있겠다.
가위 갖다 줄까 엄마 아빠?
오케이.
왜 명태 식혜? 뭐 명태 그거처럼 더 먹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나 아직 안 먹었어.
면도 쫄깃쫄깃하다.
잘 먹어봐.
부드럽게 잘 생겼냐?
진짜 맛있다.
맛있다.
초밥보다 맛있다.
음료 보자. 이거.
이리 봐.
문어 딱 올려가지고. 문어 무침이랑 먹으니까 더 맛있다.
문어 냉면이다.
사장님 정말 이거 장사해도 되겠다.
초밥하고 이래 주면은 세트. 그래도 이게 하나씩 하나씩 포장돼 있어서 묵기 좋고 나눠 먹기 좋다.
맨날 아빠 엄마가 잡아주는 문어만 먹다가 이제 내가 잡은 문어.
칠천도 문어. 어머니 아버지는 이 물이 더 좋은갑네. 이 비빔보다는.
어른들은 물을 좋아해.
그래. 그 국물이 괜찮지요? 동치미 육수.
올여름에 이 냉면 덕분에 시원하게 보냈다. 입맛 없을 때 계속 냉면 먹었어.
양이 많더라, 이게.
나는 혼자 이거 다 못 먹어.
1인분 치고 양이 많아.
안 먹으면 내가 삶아질 때 저리 잘 안 썰어지는데 어찌 그리 잘 썰리노?
이게 10살.
잘 썰리네.
<laughs>
자, 이렇게 오늘 또 미루밭냉면 맛있게 먹었습니다. 보셨겠지만은 뭐 어른들도 좋아하시고 저희 어머니도 좋아하시고 장인어른 장모님도 맛있게 드시고, 더위가 아직은 그래도 좀 남아있어요. 그래도 요거는 넣어놨다가 하나씩 우리가 고기 먹고 나면은 냉면 생각나니까 개별 포장 잘 돼 있으니까 먹기도 편하고, 그리고 오늘 본 것처럼 요게 뭐 문어, 그리고 혹은 이제 또 뭐 많이 잡죠? 그 쭈꾸미, 무늬오징어, 그리고 좀 있으면은 갑오징어 이런 거 잡잖아요. 또 같이 이렇게 딱 묻혀가지고 비빔냉면하고 먹어도 참 괜찮습니다. 1인분 포장 하나만 먹어도 넉넉하기 때문에 배도 부르고, 뭐 고기 먹고 하면은 한 두 사람이서 하나 정도 먹어도 되고요. 두 종류 낚시해가지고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요 냉면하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밌고 맛있는 낚시 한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